안녕하세요. 갤럭시 워치에 이제 양방향 바넷봉, 양방향 바넷봉을 끼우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, 요 부품에다가 이 양방향 핀을 끼웁니다. 끼우신 다음에 여기 튀어나와 있는, 좌우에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. 이 상태에서 워치에다가 쑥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놓아주시, 이, 이 뭐냐, 핀 부분을 놓아주시면은 이렇게, 이렇게 안전하게 고정이 됩니다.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로 이, 여기에다가 요 핀을 꽂아줍니다. 이렇게 꾹 누른 상태에서 놓아줍니다. 그러면 완벽하게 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요거를 갤럭시 워치 육 클래식에도 할 수가 있는, 있습니다. 요거를 그대로 뺀 상태에서, 이렇게 뺀 상태에서, 이건 갤럭시워치 육 클래식이에요. 여기다가 이렇게 쏙 넣어주시고 놓습니다. 그 다음에 놓아주시면 아주 완벽하게 고정이 되었죠.